그 모든 사람들이 아버님 다 존경하잖아요. 근데 저한테는 특별한 남다른 기억을 갖고 있는 아버님이고요. 그 저희 아버님은 이게 소위 말하는 그 난놓고 기역자도 모르시는 분이고 농산만 평생을 지셨던 분이거든요. 근데 그러한 아버님이 저에게 주신 교훈은 아주 색달라요. 일상적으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, 말씀이 그 성실함을 이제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을 말씀으로 가르쳐 주신 게 아니고 아버님 몸소 실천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저로 하여금 배우게 만들었고요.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서부터 아주 성실하게 일하시는 이런 모습들은 상당히 이제 많이 그 저에게도 그런 부분들이 작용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. 그래서 그 아버님께서 그 제가 존경하는 부분은 그 아버님의 성실성하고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지 않으려고 하는 순리적 삶을 사시는 모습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 어디에서 책에서도 또 그 누구로부터도 배우지 못하는 좋은 것을 저에게 그 교훈으로 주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.